필립스 전자동 에스프레소 커피 머신은 커피 애호가를 위한 완벽한 선택입니다. 십오 바위 추출 압력으로 깊고 풍부한 커피 맛을 선사하며 일에서 십이 단계의 분쇄도 조절로 나만의 커피를 즐길 수 있습니다.
Artlist dot I O.
직관적인 원터치 디스플레이로 간편하게 아메리카노와 에스프레소를 추출할 수 있어 사용이 쉽습니다. 자동 세척 기능으로 위생적인 관리가 가능하며 세련된 블랙 디자인은 주방 어디에 두어도 잘 어울립니다. 많은 사용자들이 왜 진작 안 샀을까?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라며 만족감을 표현하고 있습니다. 합리적인 가격에 뛰어난 성능을 경험해보세요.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